찰떡이 찰떡이. 가을이 돼서 오래간만에 스케이트장으로 왔어요. 그래서 그냥 달려다니기에는 심심하고 이제 예전처럼 그냥 달려다니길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프로펠러 비행기를 챙겨왔습니다. 프로펠러 비행기와 함께 신나게 달려다니고 있는 짤짤이, 그리고 프로펠러 비행기와 함께 걷고 있는 떡떡이. 어, 뭐라고 한마디 해줬어. 날씨가 좋기는 한데 바람 불고 시원하긴 한데 볕이 너무 강해서 둘 다 모자를 쓰고 있어요. 지금 트랙을 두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 저게 별거 아니고 재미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여전히 좋아하네요. 아, 그늘에서 다닐 거야. 좋아, 좋아. 아, 그래. 그러면 오래간만에 스케이트장에 와서 이 프로펠러 비행기 밀고 다닌 찰떡이들 영상 여기까지. 주원아, 주원아, 어디까지 갔다 왔는지 서준이한테 얘기해 줄래요?
시원한 멀리 갔다 왔다. 너도 너구 내가 마우에 갔다 왔다. 또는 도끼 갔다 왔다.
그렇지, 너네 다 저쪽 멀리 갔다 왔지요. <laughs> 지팡이에요? 아, 그래, 지팡이에요. 이제 프로펠러 비행기의 시대가 가고 지팡이의 시대가 왔구나. 어때요? 지팡이는 재밌어요?